오늘은 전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 앞에서 전도자는 내가 원하는 것을 누리지도 못할 정도로 아껴가면서 인색하게 살아가는 것은 누구 때문인가 라며 회의를 느끼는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남은 여생 굶지 않을 정도의 재산을 소유했으면서도 그저 아끼고 한 푼도 쓰지 않으면서 계속 더 많이 모으려고만 하는 것은 누구에게도 곁을 주지 않으려 하기 때문인 것을 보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은 나를 내주어 함께 더불어 사귀며 나누며 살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내 이익을 위해 이용할 대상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경쟁할 수밖에 없고 힘센 자가 약한 자를 착취하여 모든 것을 독차지하고자 합니다. 전도자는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두고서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죄가 일그러뜨린 인간의 모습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인간을 지으신 뜻은 서로 사랑하고 도우며 함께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서로 짓밟고 위에 올라서려고 경쟁하고 다투는 것은 다만 범죄 이후에 생겨난 불행이며 죄로 말미암은 저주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이웃과 더불어 살면서 그를 일으켜 세우는 자로 살도록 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 성경은 사랑이라고 부릅니다.
남을 섬겨 유익하게 하는 것이 사랑의 구체적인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서로 사랑하고 도우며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백배나 유익하고 선함에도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본래 뜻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저 혼자의 길을 고집하는 것일까요? 전도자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의 예를 들어 이런 물음에 답하고 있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선 가난하고 미천한 출신의 젊은 소년이라 할지라도 만일 지혜롭기만 하다면 나이는 많으나 어리석어서 경계를 받을 줄 모르는 늙은 왕보다 나은 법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가난하나 지혜로운 소년이라는 말은 미천한 출신이요 나이도 젊어서 경험을 쌓지 못한, 그래서 나라를 경영하는 일에 있어서 서투르고 미숙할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사실은 매우 지혜로워서 이 중한 책임을 능히 감당할 만한 뜻밖의 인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런 인물이기만 하다면 이미 왕의 지위에 있을 뿐 아니라 나이 많아 보고 듣고 행한 경험이 풍부하여 나라를 잘 다스리고 경영할 만하다고 기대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어리석은 자요 그 미련한 고집으로 누구의 충고도 듣지 않는 왕보다 백배나 낫다고 말합니다. 나이도 많지 않은 젊은이였지만 그럼에도 참으로 능력과 지혜가 뛰어나서 사람들은 나이만 먹고 미련한 고집쟁이 왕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이 소년을 지지하여 그와 함께하는 것을 보았다고 전도자는 말합니다. 이 왕 앞에서 그의 다스림을 즐겨봤던 백성들의 수는 헤아릴 수조차 없었으며 모든 백성이 이구동성으로 젊지만 지혜로운 왕의 다스림을 칭송하고 받아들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시간이 지나면서 한 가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후세대의 사람들이 이 젊은 왕을 기뻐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전 사람들이 이 왕을 왜 좋아했는지, 그가 얼마나 대단한 능력과 지혜를 가졌으며 그가 나라를 위해 어떤 일을 했는지, 그의 공적이 어떠했는지 그것은 우리가 알 바 아니다. 여하튼 우리는 이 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싫어하여 배척한 것입니다. 이런 변덕스러운 모습은 한 나라 전체의 민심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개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전까지 아무리 싫다 해도 좋다고 따라다니던 사람이 한순간 돌변하여 돌아서는 경우를 얼마든지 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지켜보고 옳다 그르다 평가하며 비판하는 사람만 이처럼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제까지는 제대로 일을 하는 듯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사기꾼으로 돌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항상 변하며 그것도 까닭 없이 제멋대로 변하기 일쑤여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왜 혼자이기를 고집하는가? 혼자 사는 것이 너무 외로워 넋두리 하기를 내가 누구를 위해서 뼈 빠지게 일하며 아등바등 사는가? 그저 나 혼자 먹고 살기 위해 이렇게 하는 것인가? 라고 회의하면서도 왜 혼자 사는 길을 선택하는가? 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기를 두려워하는가? 한마디로 사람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을 다해 나를 열어 보이고 함께 하고자 했지만 어느 순간 나를 대하는 그의 태도에서 거짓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에 돌아서서 나를 짓밟고 삼키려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신의가 없으니 신뢰할 수가 없고 신뢰할 수가 없으니 나를 열어 내어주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죄가 초래한 가장 심각한 불행을 들라고 한다면 사람이 진실을 잃어버린 것을 그중 한 가지로 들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의 형상인 진리와 의와 거룩으로 지으셨습니다. 하지만 범죄와 함께 사람에게서는 다른 것들과 함께 바로 진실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사탄의 속임에 넘어가서 이제는 그를 쫓아 살게 된 인간은 자신들을 유혹한 거짓의 아비인 사탄을 닮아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에게 항상 거짓을 꾸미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거짓을 깔고 내게 접근하는 사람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사람에게 어떻게 나를 내주어 맡기겠습니까? 범죄로 말미암아 진실을 잃어버리고 거짓과 변덕으로 대신하게 된 인간은 이제 서로에게 문을 닫아 걸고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서로를 하나로 연결하여 교통하게 하는 토대가 무너져서 따로따로 혼자 사는 길을 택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함께 나누어 공유하는 대신 각자 제 몫을 차지하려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서로 경쟁하고 다투게 되는 것입니다. 자식이라고 믿을 수 있는가? 형제라고 별다른가? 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이나 형제에게도 곁을 주지 않고 마음을 닫아 걸고 서로 경계하면서 홀로 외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가 인간을 일그러뜨린 모습이며 범죄하기 전에 그 복된 인간관계, 더불어 사는 행복이 파괴되어버린 비참한 모습입니다. 이런 인생을 두고서 전도자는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이 허망한 것이라고 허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는 자에게는 언제나 진실하여 신뢰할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내 마음과 진정을 언제나 믿고서 내어 보이며 맡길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자신은 별로 진실하지 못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진실하시다, 그는 변함이 없으시다 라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고 그 말에서 말할 수 없는 위로를 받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구나 형제나 자식이나 부모에게도 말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아뢰입니다. 그분은 내 참모습을 알고 계시며 내가 비록 이런 자라 할지라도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는 신뢰와 기대를 가지고 모든 것을 내어놓고 아뢰며 나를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자신을 그에게 의탁하는 자에게서 그의 은혜를 입고자 신자에게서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것들, 의와 거룩과 함께 바로 이 진실함을 회복하고자 하십니다. 그리하여 저들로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며 돕고 섬기며 하나 되어 살게 하고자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도록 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이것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